지금 가습기도 특가로 프로필 상단 링크로 들어가시면 특가 저희가 올려놨어요. 거기서도 구매 가능하세요. 이렇게 침대나 그 책상 위에 두시거나 차에서도 사용 가능하시는 제품이고, 이게 무선으로 최대 18시간 사용이 가능해요. 이렇게 연속으로 분사되는 모드가 있고, 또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3초 분사, 3초 중단되는 모드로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고요. 버튼을 짧게 눌러주시면 불 4단계까지 조정 가능해요.
그래서 무조건 12시 이상
저는 이렇게 1단으로 해놓고 집에서 자기 전에 수면등으로 해서 켜고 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4시간, 8시간 시간 설정도 가능해요. 사용하실 때 4시간, 8시간 이렇게 꺼주시면 연속으로 사용 가능하고요. 얘가 이렇게 넘어뜨려도 물이 새지 않습니다. 이렇게